아픈 마음 덮어주겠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가수는요, 영탁, 권영찬, 영탁, 권영찬. 네, 우리 영탁님에 대한 소식입니다. 얼마 전에 엠비씨 실화탐사대 방송 때문에 좀 많이 기분이 언짢으시죠? 그런데 너무 언짢으실 필요 없습니다. 소송전은 법정에서 결론 나면은 그때부터 걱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 영탁님 시월 이일 날 제이티비씨 특집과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다시 한번 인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뽕숭아학당에서는 가장 주축된 형으로서 아마 많은 또 활약을 펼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방송인 유인경 기자님이 영탁님에게 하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드렸습니다. 뭐 요즘 걱정이 많을 텐데요. 방송을 오래 하시는 방송인들 또 기자들은요, 딱 이 얘기만 합니다. 영탁씨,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노래만 신경 쓰면 됩니다. 다른 거는 소속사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소속사한테 맡기시고 너무 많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탁씨 많은 응원, 그리고 영탁씨의 멋진 노래 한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유인경 기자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유인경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권영찬 선생님.
아니, 오늘은 방송 아니시고 어디 가셨습니까?
아, 아침에 좀 일을 보고요.
네.
지금은 지금 잠깐 우리 딸이 책을 쓰는데 어, 목차 같이 한번 살펴봐 주러 와 있어요.
음.
엄마, 엄마 찬스를.
이야, 대단하네요.
<laughs> 네.
방송으로도 바쁘시고 강연으로 바쁘시고 또 따님 챙기시기까지.
아, 감사한 일이죠. 네.
요즘 손녀, 손녀 맞죠?
손자예요?
아, 손자예요?
외손자. 네네.
아, 손자 보는 재미가 쏠쏠하죠.
어우, 그 가장 큰 기쁨, 좋은 일 중에 하나가 미당 서정수 선생님 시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백 일쯤 된 아이가 이렇게 옹알이 하는 소리 듣는 거, 예, 그다음에 나뭇잎 사이로 뭐 새가 앉는 거, 뭐 이런 걸 다 즐길 수 있는 그 행복이 굉장히 큽니다.
네. 아우, 귀여워. 네네네. 아유, 저는 제 아내가 승무원해서 제가 애들 둘을 다 키워갖고요.
예.
그거를 다 기억하고 있죠.
네. 아유, 그 축복이죠.
네네네.
예.
영탁 씨한테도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만 주십시오.
어, 영탁 씨 노래 너무 좋아하고 저는 영탁 씨가 그 작곡 능력, 그다음에 동료들을 아우르는 그렇게 따뜻한 마음 참 좋아하는데 최근에 그 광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이렇게 뒷말들이 많고 네, 안 좋은 기사가 많이 나와서 아 근데 어쨌든 이제 시시비비는 가려질 거라 생각하고요.
네. 네. 좀 속상함이 있을 거예요. 네. 네네네네.
예, 우리는 뭐 씨에프 모델 영탁 씨나 그 계약서의 뒷건 상관없고 영탁 씨가 우리에게 그 불러줬던 노래들, 예, 축 처져 있을 때도 흥이 났던 노래들, 예, 그런 노래들의 위안을 받으니까 사랑하는 분들이 더 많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본질을 믿기 때문에 영탁 씨가 더 잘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네.
네.
기도해 주셔야죠. 네.
또 영탁이요. 뭐 프로듀서로서도 너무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 뭐 방송, 뭐 이 아주 뭐 다방면에 아주 그냥 뭐 뛰어납니다.
네. 네. 네.
어, 예, 팔방미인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 얘기는 영탁 씨한테 딱 맞는 얘기가 아닌가 싶어요.
음.
어, 뭐 작사 작곡 능력, 그다음에 그 노래를 딱 맞는 가수에게 주고 분위기를 잘하는 정말 완벽한 프로듀서 역할을 잘하는 것 같아서 그냥 단 노래만 잘하는 분들은 가끔 이제 슬럼프에 빠지기도 하고 뭐도 하지만 어, 영탁 씨가 굉장히 오래오래 이제 좀 연예인 혹은 아티스트로서의 생명이 길 것 같고요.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전에 한번 보니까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리시더라고요.
음, 그림도 곧잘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다 그 예술적인 감각을 갖고 있는 분이셔서 다음에는 뭐 좋은 곡, 좋은 노래, 또 좋은 미술도 이제 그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또 최근에 또 연예인들 트렌드가 또 미술 쪽으로도 관심을 많이 갖더라고요.
그렇죠.
네.
요새 보니까 뭐 하정우 씨나 누구나 뭐 개인전도 해서 어마어마하게 비싼 가격에 팔리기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누리시기를 어, 바랍니다.
음. 음.
잘하고 계시지만.
네.
네.
근데 또 얼마 전에는 그 예천양조라고요.
네.
영탁 막걸리 했던 곳이 사실은 영탁 씨와 계약이 끝났으면 영탁 막걸리를 쓰면 안 되는데 크, 이거는 뭐 회장님 이름을 딴 거라고 해서 지금 뭐 팬들 난리가 났는데 사실은 왜 전직 기자다 보니까 이런 일은 사실은 흔치는 않은 거잖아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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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새 사실은 그 뭐 초상권이나 지적재산권이나 뭐 요런 문제들은 굉장히 민감한데요.
네네네네. 네네네.
이제 요새 보니까 이런 일을 당하면 기자들에 앞서서 팬들이 더 나서서 씨씨티비 가리시고 뭐 네, 예.
네. 팬들이 등을 바로바로 돌리더라고요.
그래서 요- 요런 일들은 이제 이번 걸 계기로 좀 없었으면 좋겠고, 저는 또 영탁 씨에 대한 신뢰감이 커서 보니까 뭐, 세제 광고, 그, 호- 저, 세탁기 그것도 나오, 예, 네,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저처럼 요리 솜씨 없는 사람을 위해서 다 만들어진 재료, 그것도 하기도 해서, 아, 정말 이, 이분들 때문에 제 지출이 많아지긴 하는데, 신뢰를 하는 이제 가수니까 좋은 제품을 알고 골랐겠지?
네네네. 네네네. 피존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laughs> 네. 음. 네네네.
뭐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너무 인기가 많다 보면, 뭐 가끔 가다가 맑은 햇살에도 비 쏟아지기도 하고, 어, 먼지도 날리기도 하고 꽃이 아름다워도 뭐 파리도 끼기도 하고 뭐 이런 시련쯤은 좀 간간히 있어야 좀 더 단단해지지 않을까?
음. 음. 네네네. 그렇죠. 음. 네.
뭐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요런 작은 일들이 워낙 여러 큰 걸 하기 때문에 뭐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하잖아요.
네, 네.
좀 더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다음에 너무 큰 사랑을 받으면 뭐 많이 권영찬 선생님도 지켜보셨잖아요.
음. 네.
붕 떠 있어서 어, 본인을 너무 또 과대평가한다든가 뭐 이러는데 이런 사건들이 가끔 가끔 발바닥, 발바닥을 땅에 내디딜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네. 그럴 수 있죠. 네네네네.
네, 머리는 하늘을 향해 있어도 발은 바닥에 있어야 팬들의 사랑도 지탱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또 궁금한 게요. 사실은 저 상담심리학 박사지만서도 이 영탁 씨가 외아들이거든요.
네. 네. 예, 예.
근데 외아들이 무명일 때는 잘할 수 있는데 이 정도 인기면 이제 자기의 본색이 드러나야 되는데 지금 너무 착하고 후배 챙기고 선배 챙기는 거 보니까 이게 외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인성이 야, 참 저는 대단하다고 봅니다.
네. 네. 그쵸. 그 아버님 아프신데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하기도 하고 또 어머님이 사실은 이 미스터 트로트에도 나가보라 이제 권하셨는데 어머니 얘기도 많이 하기도 하고 근데 사실은 부모님에 대한 효심이나 애정이 밑바탕에 깔려 있으니까 그게 이제 기본이죠.
네. 음. 네네네네. 음. 네네네.
인간애라는 거죠.
그렇죠.
효심을 떠나서. 근데 그게 노래나 대인 관계에서도 나오지 않나 싶고 저는 이제 가끔 노래를 어떤 가수가 부르고 있으면 뒤에서 이렇게 서 있는 가수들의 리액션을 가끔 볼 때가 있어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영탁 씨가 정말 리액션 잘해주고 어, 뭐 먼저 나가서 박수도 쳐주고 흥도 일으켜주고 이러는 걸 참 잘하는, 그러니까 남들에 대한 배려심이 참 많은 가수구나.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재미있는 곡, 그다음에 혹은 감동을 주는 곡을 직접 쓰고 만들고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끼거든요.
음.
혼자 노래 잘 부른다고 될 일이 아니고 주변을 두루두루 살피는 이렇게 품이 넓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봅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다른 연예인들이나 방송에 출연하는 패널들도 보면 자기 얘기할 때는 막, 막 고개 쳐들고 있다가 남 얘기할 때 딴청 부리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딴짓을 많이 합니다.
예, 휴대폰 보는 엠씨인데도 휴대폰을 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잠시할 때.
음, 음, 네.
근데 그게 다 보이거든요.
음.
네, 영탁 씨 저처럼 매인 눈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예. 근데 거기서 한 번도 걸린 적이 없는 가수입니다.
음.
예.
그러면 우리 영탁 씨한테 앞에 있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어, 영탁 씨는 고생을 참 많이 한 가수죠.
맞습니다. 무명이 십오 년이에요.
재능에 비해서.
십오 년.
예, 그리고 장르마다 다 도전을 했었고.
다 망했어요.
<laughs>
아우, 속상해.
근데 그 힘이 저는 초년의 뭐 고생이 정말 이 영탁 씨가 이제 어릴 때 어릴 때 그러다 왜 저는 뭐 그게 어떤 고통이든 간에 공짜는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억울해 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자기한테 대해서 점검해 보는 시기도 가졌을 거고 이제 드디어 자기 몸에 딱 맞는 예, 프로듀서 또 트로트 가수로서 이렇게 잘하고 계시니까 뭐 잘하실 거고 주변에 있는 분 친구들이나 선후배 특히 아주 어린 그 장, 정동원 군이나 누구한테도 되게 배려를 잘해주는 걸 보고 아, 이래서 많은 분들이 영탁 씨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새삼 확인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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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그리고 최근에 경제학에서는 실패가 끝이 아니라 성공의 정말 디딤돌이잖아요.
네.
그래서 실패한 만큼 더 오랫동안 꽃길을 걷고 시-, 성공하리라고 봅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좋은 일만 남았을 겁니다. 네.
네, 그럼 우리 영탁의 영탁이딱이야 영탁 찐팬들한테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영탁 씨 팬들도 영탁 씨랑 비슷한 성향일 것 같아요.
닮았어요.
네, 속도 깊으시고, 예, 그 다음에 뭐 누구한테나 좀 넓은 마음을 가지실 것 같고, 영탁 씨의 재능을 더 꽃피워주시고 싶은 마음들로 아마 모이셨을 것 같은데, 영탁 씨가 무엇을 하던 이제 박수칠 준비가 돼 있으시니까 더 잘 따덕따덕 거려주셔서 진짜 찐이야!
네. 음. 음. 음.
팬들도 찐이야! 라는 걸 대중들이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수 프로듀서는 영탁이 찐이야.
네.
강연과 방송은 유인경이 찐이야.
<laughs>
<laughs> 네, 오늘 저기 따님 그거 잘 봐주시고요.
네. 네. 네.
멋진 할머니가 아닌 멋진 누나로, 멋진 언니로 우리 곁에 영원히 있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네.
할머니 노릇하면요, 하려면요, 체력과 재력이 필요해요.
<laughs> 힘드시죠? <laughs>
네, 체력도 필요해서 파스 붙여야 되고요.
네.
장난감 이제 사줘야 되거든요.
네.
권영찬 대표님, 강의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자, 제가 대기업의 강연 우리 유인경 기자님 쭉쭉 뿌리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항상 화이팅입니다.
네네. 권 박사님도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누님 고맙습니다.
네, 댕겨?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알았, 네, 알았어요. 고맙습니다.
네.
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영탁님을 사랑하는 영탁 팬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영탁님 최고인 하루가 되십시오. 근데 영탁님만 최고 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영탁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탁 팬카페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탁 최고, 영탁 팬카페 여러분 최고, 유인경 기자님 최고입니다.